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게 된 이준용,
이유미 성도입니다.
저희는 작년 12월 결혼을 하게 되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교회를 찾아 하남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태 신앙인으로 대학생 때부터 10년 동안 주일 예배 반주 봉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면서 덕소로 이사를 오게 되고 아내와 함께하는 신앙생활을 꿈꾸며 함께 다닐 교회를 두고 한참을 기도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를 통해 하남교회에 등록함으로 그동안 기도했던 것이 응답받게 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저 또한 모태 신앙인이었지만 남편과 달리 20살 이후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교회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부모님께서는 저를 교회로 다시 인도해줄 소중한 인연을 놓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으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하남교회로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교회를 떠나 있던 아내가 온전히 마음을 열 때까지 새가족 등록을 보류하고 기도했습니다. 얼마 후 하나님의 응답으로 새가족 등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남교회에 등록하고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문득 남편이 오랫동안 반주로 섬겼던 교회를 떠날 때 드린 예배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하나님이 주신 잔상은 저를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렸던 남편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결정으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마주할 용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몇 주 전 최고가 되려면 최고에게 배우라, 고수를 만나야 고수가 될 수 있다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최고의 교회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앞으로 하남교회에서 저희 가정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주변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배우며 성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